안녕하십니까. 대명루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소홀읍에 위치한 공장 금 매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 앞 도로는 6m 정도로 대형 트럭도 충분히 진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장 입구 도로폭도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공장은 282평, 부속 건물은 3평, 토지는 915평입니다. 건물은 일반 공장 3개, 화장실, 세면장 등이 있습니다. 지금 포천시는 도로교통을 개발하는 SOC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지하철 7호선 연장 사업, GTX-C 노선 확보, 국도 43호선 확장 등 향후 토지 가격 상승에 엄청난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직접 공장 운영하셔도 좋고 공장 매매해서 임대해 주시고 나중에 개발에 따라서 토지 가격이 상승하면 그야말로 일석이조가 될 매물입니다. 공장 건물 보시겠는데요. 1층에 다 위치해 있고요. 제일 큰 게 150평, 그리고 나머지 두 공장은 70평 정도 되겠습니다. 임대 현황입니다. 보증금은 3,200만원, 월세는 500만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부속 건물은 1층 경남 판넬조 화장실이 4.35제곱미터, 그리고 블록조 세면장이 6.39제곱미터입니다. 매매 가격은 18억 9천만 원, 공장 담보로 대출 예상 금액은 12억 정도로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장 내부 모습입니다. 약 70평 정도입니다. 공장 인수인계 전에 쓰레기는 모두 치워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본 매물은 공장주의 사정으로 주변 시세에 비해서 상당히 싸게 나온 금 매물입니다. 저희 대명루첸 부동산에 문의 주시면 최대한 친절한 답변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